찍은 영상은 승희 어머니.
아니야, 이게 이게 붙는 거야 지금.
예. 그 유튜브로 해야 되는데 그 유튜브가 라이브 그걸 하려면 며칠 동안 그 승인을 받아야 돼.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어플로
이게 너무 커가지고 애기한테.
이 어플로 유튜브로 하면 준대요. 그래서 부모님들 안 오신 부모님들은 이걸로 보시면 된다고.
아니야, 얘 아니야.
예, 쫓아다닌 거예요. 그 최고 높이도 갔다가
2학년
예, 거의 어저께 갔던 심판도 마지막 경기.
2학년 때.
<laughs>
그게 아니라 2학년은 타나스랑
우리 그러니까
야,
코너킥 됐을 때 애들 무조건 잡아라. 알겠어?
네.
따라 내가 헤딩 무서워, 이설치 무서워도 그냥 하는 척이라도 해. 이 사람이 못하게끔 만들어야 돼. 알겠어?
네.
앞에서 그냥
왜냐면 2학년으로 주장하고 싶어서 중학교 때 공부 너무 잘했었다.
예. 어제도 참았었는데?
응.
근데 공이 3학년은 지금 되게 많아요.
네, 쉬고 막 그랬더니
예, 잘한다.
내가
얘네도 약간 눈치 보고 그런 게 있고, 하나씩.
저희 팀 나갔을 때 보면 선수랑
예, 예, 예.
우리도 잘하는 사람들 이설치한테 내가 그냥 솔직히 두 번이나
야, 주승현. 어떻게든 전방 그냥 막 걸어다니지 뛰어, 알겠어? 강우야, 지금도 볼만 보지 말고 계속 강우야, 임강우 체크해야 돼. 오프사이드여도 안 따라가면 체크는 해야 돼. 알겠지? 아니야, 야, 바운스 하면 되지 않나? 쉬운 거부터 하면 돼. 쉬운 거부터. 야, 야, 너 그렇게 뛰어도 되겠냐, 승희야?
승현아, 승현아, 승현아! 공간, 공간! 등 확실히 줘. 우측!
예준아, 준호 좋아. 근데 여유가 있다니까.
오케이, 우측 좋아.
이 상황을 네가 판단을 해야 돼, 계속.
할 거면 여기 공간에다 때려놔야 돼. 안쪽 안 돼. 사이드.
아, 저거 진짜 돌아버리겠네.
사이드로 툭, 툭! 미리!
승희야, 안다고. 해보라고.
알지?
어?
보내놓고 봐도 돼.
골 넣으면 네 앞으로 있는다니까.
유로야!
어?
윤서 같이 봐, 사이드!
가, 또 가.
오케이! 다시 봐, 바로 가! 유로야, 안쪽 지켜! 유로야, 너가 내려야지! 걔보다 너가 내리어야지!
뒤로 와, 뒤로 와.
성모야, 바깥쪽! 성모야!
앞으로 넘기면 돼.
나가, 밀어내, 밀어내, 손 쓰지 마! 나와! 나와! 승현! 승현, 돌아 뛰어! 뒤에, 성모야, 뒤에! 윤서야, 따라가!
봐봐, 이렇게 서희가 나가면 누군가 서희한테 붙어줘야 돼. 서로 얘기하고 뒤로 부르지 말고 더 앞에서 해.
공격볼로 하면은 너 뒤로 깨! 애들이 없어, 지금! 애들한테 내주고 넌 가야 돼!
돌아서 돌아서. 지승효, 지승효, 지승효 돌았으면 돼, 알겠어?
여기서 준원이 들어가지. 들어.
강우야, 강우야, 안 차, 잡고 충분히 너가 여유 있게 다 할 수 있어, 알겠어?
안에 있어. 지금은 안에 있어.
안 차도 돼. 또 안 차도 돼. 또 안 차도 된다니까.
돌아서.
도영이 접근 잘못됐어.
사이드.
아니야, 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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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접근이야, 리턴. 아, 리턴 승우야. 아, 야, 승우야. 아프다며. 야, 아프면 쉽게 해. 빨리 가.
야, 승현, 앞으로 가라고. 야, 재환, 재환 적극적으로 하라고 유로랑.
윤서.
지승이 가야지.
야, 김윤서.
양주! 유로야!
야, 봐봐, 너네끼리 야, 뭐라 해. 야, 뭐라 해도 돼. 뭐라 해. 못하잖아. 지금 안 하잖아. 뭐라 해.
윤서야 안으로 가. 성우야 안으로 가.
야, 야, 지승이 애들이 수비해주면 뭐하냐.
붙여라. 괜찮아.
너한테 가면 다 뺏기는데.
붙여라. 괜찮다고.
아,
킥 때려.
잘라야 돼.
그래.
해, 해. 또. 아니, 뒤로 가지. 우리 앞으로 하자니까, 도영아. 도영아, 앞으로 해도 안 뺏긴다고.
해봐.
해, 또 수비해, 바로 해. 괜찮아. 해, 밀어, 밀어, 밀어. 지금 주지 마, 그냥.
안해. 성모야 안해.
해.
안해. 안쪽 먼저 막아.
그거 강호 잘 움직였어.
유로야.
해봐, 해봐, 해봐.
코너킥 멘트 빨리 체크해.
아, 장성이면 안 될 것 같아.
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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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유로! 최유로 정신 차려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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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영이랑 서율이 더 뒤로 와. 더 뒤로 와, 이 새끼들아. 더 뒤로 와. 야, 김도영 붙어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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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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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가라고. 저, 야. 야, 예준이 움직여.
승현아, 승현 안쪽! 승현아 안쪽!
야, 서율아, 너 하지 말라니까 못한다고 너.
성모야!
아, 이 개꾸러기들 진짜.
태클 아니야! 그냥 따라가야 돼!
아, 이예준, 너, 야, 이예준, 내가 너 차라고 안 했냐?
안쪽 들어가!
너가 하라니까.
붙여라! 사이드 보고 해도 돼! 킥 때려!
100%인데 100% 진짜. 에이. 예준아. 야, 이렇게 되면 너네가 힘들다니까. 어?
붙여라! 한 발 뒤로!
니네가 조급해서는 플레이가 안 된다고.
한 발 뒤로! 골대로!
나머지 스텝하고 골대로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아, 도영아, 경기를 뛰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
뭐야, 안에 있어. 괜찮아, 안에 있어.
그치, 가운데, 그치. 서 있어도 돼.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아니, 서 있어. 봐봐. 얘가 무조건 서 있어야 된다니까. 얘가 무조건 너한테 찬다고. 안 급하게 해야 돼. 너무 급해.
쳐놓고 킥 돼.
안 급해도 돼. 야, 너네가 더 여유 있다니까.
안쪽으로 가야지.
Good, nice 부터. Good. 에이, 에이, 밀어. 에이, 예준아, 예준아, 끊지 말고 그냥 쭉 민다고 생각해. 계속 지금 봐봐.
승현아, 벽 써야지.
야, 너가 맞춰서 찬다는 거 생각을 없어야 돼.
멀다! 가까이 와!
알겠어? 골대 넘겨도 돼. 세게 차, 세게. 끊지 말고 밀어. 맞춰 차는 걸 네가 어떻게 할 거야? 승희 벌어줘봐. 승희 벌어줘.
현우야, 가서 잡으라고!
괜찮아, 괜찮아. 야, 그니까 봐, 지금 너 삑 하고 바로 차니까 급하잖아, 그치? 천천히 해도 돼. 정확히 맞춰야지.
철아, 괜찮아. 사이드로 해.
아니야, 기다려. 그치, 기다려. 오자. 이거를, 그치, 그렇지. 오케이. 주승유.
승현아! 승현아! 허리 열로 없이 그럼 승현이 형 같이 당겨줘야 돼.
야, 주승유. 야, 주승유. 너 일로 와봐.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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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지마.
손, 손, 손!
야, 너 여기 서 있어. 가운데 서 있어봐. 알겠지?
윤서! 윤서 나가! 그대로 나가!
서 있어. 서 있어. 너 혼자 노란 거 누구랑 서 있어.
밀어. 어디 보는 거야? 봐봐, 야, 얘들아. 야, 무서워? 두렵냐? 내 거야, 승리야.
아, 윤서야 좀 빨리.
강우야, 막 타지 말라니까. 야, 김도영, 너 그냥 설렁설렁 뛸 거야? 서열이 줘! 벌어져, 안소희! 움직여.
야, 3번 비잖아.
성모야 뒤에 체크해. 성모야 몸 돌려.
성모! 성모야 올리라고.
야, 우리가 지금 급해?
3번 비는데 거길 왜 내려가 성모야.
걱정하고 완전 골 넣으면 돼. 골을 못 넣으니까 급한 거야.
도로야 빨리 가야 되는데.
뒤로! 뒤로!
한 번 더 해도 돼.
몸 돌려서 3번 보라고.
진짜 한 번 더 해도 돼. 야, 수비! 야, 저 끝에.
승현아, 승현아, 승현아 올라와.
야, 이설 받으러 가. 이설 다 받으러 가.
재원아 멘트 잡아.
승현 올라와.
재원 멘트.
주지 마. 주지 마. 얘 주지 마. 얘 주지 마.
그래 우철 좋아.
아, 지술. 야, 나와.
우철아 우철아.
나와.
때려놔 때려놔.
나와. 나와. 하지 마. 나와. 야, 아프잖아. 그치? 나와. 나오라고. 나와. 할 거면 하고 아프면 나오라고. 어?
두 명 해줘야 돼. 사이드.
어?
사이드로.
해, 솔로야! 솔로야! 올려!
주영아 잘 들어가 주라고.
솔로라고!
잘 잡고 연결.
서 있어, 강우야.
쳤는데 뭐가 힘들이야.
나와야 돼! 예진아, 빠른 선택! 빠른 선택! 빠른 선택! 쉬운 거! 아니야, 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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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자, 한 번 더 정비하고 뒤에 정비하고.
야! 야, 김도영! 야, 너 나와. 나와! 너 경기하기 싫어? 볼을 받아! 가. 뛰는 거야, 뭐야? 아니, 강우야, 이거는 너 백은 다 이런다니까? 왜 달고 치는 거야? 짧게 짧게 밀고 가.
정비해, 정비해, 다시 정비해, 유로야.
야, 야, 야! 쓸데없는 거 하지 마. 이설 빨리 받아. 깊게 서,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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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출발해, 너가! 아, 진짜 김수영 진짜 생각하네, 아.
달려서 가.
도영아, 무르지 마, 무르지 마. 버텨, 버텨, 내 거야, 버텨.
살려, 살려, 살려. 그렇지.
돌아줘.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 다시. 아니야, 아니야, 예준아, 위험해. 예준아. 굳이 여기 줄 필요가, 얘가 지금 도영이가 붙어있, 굳이 줄 필요가 있냐? 얘 멘트 없잖아. 쉬운 거라고, 쉬운 거. 좋은 거 하려면 쉬운 거. 가지마.
뒤에 성발 커버, 성발 커버. 윤서야, 윤서야, 저쪽 골 수비할 때 윤서 안에 있어줘야 돼. 승현아, 이리 자리 잡아.
아, 진짜 김도영.
윤서, 윤서 가야 돼. 윤서 나가야 돼.
오케이.
안으로. 잘 잡아. 잘 잡고.
손 쓰지 말고, 손 쓰지 말고.
강우야. 진짜 바보 같은 혼자. 야, 무조건 공을 가려고 잡고 서 있어도 돼. 어? 야, 너가 선택하는 거지. 얘네가 널 따라온다니까. 술래잡기로 생각을 해야지.
윤서야, 안에 있어요. 성구야, 쌤 어디 있으라 했어?
장서영 가라고!
안 할 거야.
강아가 골을 넣을 생각으로 차는 거야. 그냥 유치원생처럼 공 와서 차는 게 아니라 임마.
사이드로 툭. 그렇지.
밀어. 나도. 아, 승우 진짜. 승우야, 승우야, 진짜 나와. 나와. 야, 진짜 나와. 야, 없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나와. 아프지? 나오라고 그냥 나와. 필요 없으면 나와. 어, 나와. 못 뛰잖아, 그치? 나와.
뒤에, 뒤에.
나와. 나와. 괜찮아, 나와. 야, 빨리 나와. 나와. 앉아. 야, 울지 마. 나와. 너 때문에 지는 거 잘 봐, 알겠어?
윤서야, 공이야, 공.
야! 몰라? 너 때문에 지는 거 잘 보라고, 앉아. 아, 너 아프지, 그치? 어, 뛰지 말고 가. 애들 상대 8명, 우리 7명, 너 때문에 애들, 너 친구들 고생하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애들 졌을 때 애들이 너한테 뭐라 하는 거야? 넌 다 잘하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넌 이제 4학년 아니야. 알겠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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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하지 마. 아파서 할 거면 하지 마.
앞에 앞에 앞에.
나와. 야, 2학년 갈게. 다 집에 갔다 와. 나 아프잖아, 그치? 쉬라고. 안 해도 돼. 하지 마. 앉아. 앉으라고. 앉아. 안 할 거잖아. 앉아. 한국말 잘 몰라? 앉아. 너 할 거야? 어? 대답해라. 어? 아파도 니 못 뛰잖아. 안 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쉬라고. 할 거야? 안 할 거지?
성구야, 안쪽으로.
야. 앉아.
거기 아무도 없잖아.
앉아. 안 할 거잖아. 아파서 못 하잖아, 너. 넌 거의 빠진 거야. 앉아.
야, 봐봐. 야, 쓸데없는 파울에서 야, 봐봐. 이제 골 들어간다. 만세골 먹는다. 봐라. 어? 너 때문에 애들 거기서 너 때문에 기분이 봐봐. 알겠지? 1번 올라가는데 가영 지금 봐봐. 애들이 너한테 욕 먹으면 돼. 알겠어? 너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야, 강우야, 강우 절로 가. 강우야, 강우 절로 가. 너 때문에 애들 이것만 든다. 알겠어? 강우야, 앞으로 해. 도영이 움직임 어떻게 하라 했어? 김도영 진짜.
같이 차야지. 1분 차.
서율아, 패스는 인사이드로 해. 야, 인사이드 못하는데 밖으로 패스하면 되냐? 확실야, 강우야. 말하면 되니까 말, 진짜 말. 진짜, 진짜, 아, 진짜.
사이드로.
야, 야, 뭐야, 야, 야, 너 키 제일 커. 그만 쫄아. 야, 야, 너네야 자꾸 안 급해. 자꾸 가만히 서 있어도 된다고.
유로야, 빨리 맨 체킹해. 철아, 안전하게 가.
예준이가 왼발로 해라. 야, 도영이랑 예준이래.
현우야.
그러니까 예준이 왼발 할 수 있다고. 안 돼도 해봐.
유로야.
아, 뭐든 해봐야 되지 않겠냐?
유로야, 무조건 따.
니가 잡아, 니가 잡아, 잡아.
나와야.
야, 김승현, 너 안 뛸 거야?
유로야, 무조건 헤딩 따야 돼. 윤서야, 잡아야지. 윤서야, 안쪽으로 와. 더. 윤서야, 안쪽, 바깥쪽으로 와.
그러면 야, 너네가 선택해. 이것도 뭐 있어? 해, 해. 괜찮아. 그래, 해.
유로야.
받아도 되는데.
아, 승현아, 네 앞에 가는데 왜 안 뛰어 자꾸 흘려.
라인 올려요. 왜 안 나와?
물 마셔, 물 마셔.
먼저 가야지.